안녕하십니까, 극과 극의 방구석입니다. 오늘 또 연일 폭염에 지금 전국이 더워서 푹푹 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촬영을 하러 지금 전남 장성에 위치한 황룡강 지류조 개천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 작년에 여기서 촬영을 한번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좋은 기억들도 있고 마리수도 많이 낚았고, 자, 그런 기억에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오늘 또 오후에 선선한 바람이 불 때 시작해 가지고 해가 질 때까지 열심히 해서 이 무더위를 확 날릴 수 있는 그런 렁커급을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물 흐름이 있는 보 주변을 공략해볼까요?
보가 있는 부분이죠. 물 흐름이 있고 수심은 얕아도, 자, 이런 부분들이 베이트 피시를 따라온 배스들이 굉장히 이제,
바이트! 입질을 받아냈군요.
이야, 역시 흐름이 있네요.
드디어 첫 배스 등장.
자, 개천의 첫 배스입니다. 수심이 한 30cm 정도밖에 안 되는 그 흐름에 여울에 베이트 피시를 쫓아 올라온 배스인데, 자, 몇 번의 입질을 받고 나서 첫 배스를 지금 <laughs> 낚았습니다. 자, 스틱 베이트입니다. 20파운드 라인에 액션이 조금 오늘은 부드러운 미디움대. 자,
작은 녀석이지만 오늘 낚시의 가능성을 보여준 녀석. 고맙다.
여기는 있을 것 같네요. 아유, 생각보다가 물 흐름이 빠르네. 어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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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laughs> 이야, 있긴 있는데 너무 작네요.
배스가 있을 것만 같은 지점에서 받아낸 입질.
지금 물살 흐름과 그 흐름이 없는 그 경계 지점에서 입질을 했는데 분명히 있긴 한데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작은 크기죠?
한 20cm 정도. 자, 두 번째 배스입니다. 스틱 베이트. 바로 폴링 되자마자 먹었는데.
폴링 바이트.
<laughs> 아, 좀 조용하다.
왕성한 먹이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개천의 배스.
이거 들어가봐.
하지만 만족할 수 없는 작은 녀석들만 낚이고 있는데요.
흐름이 완전. 자, 똑같은 사이즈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자, 재미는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네. 스틱 베이트.
물이 유입되고 있는 거품띠 주변 공략.
오케이. 아, 빠졌어.
입질이 왔지만 실패.
됐어. <laughs> 야, 혹시나 하고 던져봤는데 입질을 하네요.
같은 지점 재차 공략.
즉, 옆쪽에 물이 콸콸콸콸 내려온 데서 입질이 없더니 여기서 입질하네.
바이트! 이번에는 무사히 입걸림 성공.
오, 차, 우와, 오, 다시.
오늘 낚은 녀석 중 가장 괜찮은 크기죠?
으아, 차. <laughs> 이야, 지금 라인이 20파운드 정도의 <laughs> 튼튼한 라인이니까 거의 한 7, 8m를 지금 들어올릴 수 있는 게 너도 허리 힘이 받쳐주니까 그냥 쭉 뽑아 올리네요. 자, 오, 재밌어. 오늘 낚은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네요. 혹시나 마음에 던져봤는데 그냥 쭉 빨고 들어갑니다. Stick bait.
낚시의 즐거움을 선사해주고 있는 개천의 배스. 고맙다. 계속되는 frog 공략. 바이트!
오케이.
강렬한 입질.
오, 요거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큰데. 어휴, 딱 그 들어가는 부분, 수초가 그 부분에서 입질하네요. 자, 우, <laughs> 오늘 낚은 중에서는 가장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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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한 37, 8 정도 되네요. 역시 강배스니까 수심이 얕아도 힘이 셉니다. 자,
만족할 수 없는 크기지만 강계 배스답게 진한 손맛을 안겨다 주는군요.
frog는 한 마리 잡거나 몇 번 캐스팅하고 난 뒤에 반드시 물을 짜줘야만 정확하게 floating이 돼가지고 액션이 정확하게 나오죠.
히트! 오후 피딩 타임. 매우 공격적인 입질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제로. 지금 topwater에서 반응이 없어서 frog로 바꾸는 순간 지금 연타로 지금 3마리. 좋습니다. 아, 해 빠지니까 낚시하기 좋다.
히트! 정확히 받아먹은 녀석.
아우, 사이즈 좋아. 어우,
Frog를 완전히 삼켰군요.
이야, 입에 다 넣었어. <laughs> 이 정도는 돼야 되죠. 야, 오늘 잡은 중에 가장 크네. 아이, 그래도 이 정도는 되는, 이 정도는 돼 힘이 쓰는데, 한 40, 한 4. 지금 입안에 완전히 넣었습니다. <laughs> 손맛 좋아. 자, medium heavy rod에 16파운드 카본 라인에 7.1대1에 하이 스피드 릴입니다. 자,
그나마 오늘 낚은 녀석 중 가장 큰 씨알. 히트! 프로그의 연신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배스.
그 물 흐르는 입구 쪽에 한 서너 마리가 계속 지금 피딩을 하는데 던지지 말자 <laughs> 바로 무네요. 오늘 정말 재밌습니다. 자, 개구리.
낚은 배스들의 씨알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다음을 기약하고 이쯤에서 오늘 낚시를 마감하기로 합니다.
오늘 전남 장성에 위치한 황룡강의 지류죠. 이제 개천에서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작년에 좋았던 기억이 올해도 역시 좋게 <laughs> 이어집니다. 물론 이제 되게 큰 사이즈를 못 낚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topwater와 개구리 낚시, 플러그 낚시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을 다양하게 보여드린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무더운 날씨에 topwater 시원한 그림 보여드려서 오늘 촬영 정말 재밌게 했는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